네, 키워드 조국의 무료 특강입니다. 자, 어제 조국 수석이 문재인 대통령의 개헌안을 직접 브리핑했고 주요 방송사들이 45분 동안 생중계했습니다. 자, 박사님, 이를 두고 야당의 반발이 거센데 한 야당에서는 조국 수석이 무슨 인터넷 특강 강사냐 이런 얘기까지 나왔어요.
예, 정부의 헌법 개정안이 나왔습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문재인 대통령의 헌법 개정에 대한 구상이 공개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저께부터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이 내일까지 사흘에 걸쳐서 매일 조금씩 나누어서 헌법 개정안을 세 파트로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요. 어저께는 기본권과 국민 주권에 관한 것, 그리고 오늘은 지방분권, 그다음에 내일은 정부 형태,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헌법 개정에 대해서는 여야가 합의가 되지 않았습니다. 헌법 개정의 책임은 권한은 국회에 있고 국회 3분의 2 동의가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야당이 동의하지 않은 상태에서, 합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여당이 정부가 일방적으로 발표한다. 그래서 야당에서는 지금 볼멘 소리가 많은데요.
네.
특히 3부작 이벤트 쇼를 하는 것이 아니냐.
네.
이렇게까지 지금 주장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이 헌법 개정안에 나온 내용 중에, 어저께 나온 내용 중에는 근로자, 노동자의 권익을 대폭 신장을 한 내용이 주목을 끌었고요. 오늘은 지방분권, 그중에서도 특히 이제 서울의 수도를 옮기는 문제가 법률의 위임사항으로서 본격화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밖에도 이 부동산 실명제 등등을 핵으로 하는 토지 공개념, 이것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시에 노태우 정부가 이 공한지세 도입을 비롯한 이른바 토지 공개념 3법을 만들었다가 헌법에 의해서 위헌 판결을 받아서 무산된 적이 있습니다.
네.
아마도 이것을 의식해서 이제 앞으로는 본격적으로 토지 공개념을 집어넣겠다. 이런데 이와 관련해서도 부동산 하는 분들 또는 기득권자와 상당한 마찰이 예상되고 있어요. 이게 안타까운 것은 이것이 왜 국민적 합의, 국민 축제로 의해서 되지 아니하고 서로 갈등을 빚고 있느냐. 여당의 일방적인 바람몰이도 문제지만 야당은 왜 대안을 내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 상당히 안타깝고요.
네.
헌법은 법 중에 법입니다. 현재 많은 법들이 있지 않습니까? 상법, 형법, 민사소송법 등등의 법이 있지만 그 법은 헌법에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위헌 소송이 나서 무효가 되는 겁니다.
네.
그만큼 중요한 헌법, 우리 다시 한번 국민 합의로 심각하게 개정에 동참했으면 합니다.
네, 오늘과 내일에 이어서 이 헌법 개헌안 브리핑 3일 동안 이어지는데 이 부분에서 국회 동의까지 얻을 수 있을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